그런데 박근혜 정권은 이 사드 결정을 박근혜 정권이 굉장히 강력하게 추진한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면 미국보다 더 설치는 것 같아요. 왜 이런 뻔히 보이는 파멸의 길을 택할까? 이 사람들은 국가적 차원에서 사고를 안 합니다. 우리가 그렇다고 생각하면 정말 착각이에요. 박근혜는 아예 인지 능력이 안 되니까 둘째 치고라도 박근혜 정권으로 볼 때 왜 일로 가게 되는가? 제가 볼 때는요, 이슈를 바꾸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한국에, 그죠? 저는 한국 문제에, 한국에 지금 벗어날 수 없는 핵심적 이슈는 세월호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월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요, 한국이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요. 그런데 이걸, 그죠? 안보위기, 경제위기로 바꿔낼 수 있는 게 사드 배치입니다. 중국과의 어떤 적대적 관계, 또 북한과의 적대적 관계를 일부러 막 조성할 수도 있는 겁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요, 세월호는요, 이게 진실이 밝혀질 경우에 한국의 반공 독재 세력들은, 그죠? 완전히 뿌리가 뽑혀버립니다. 그래서 반공체제, 권력과 기득권을 유지하고 반공체제, 분단 조폭체제로 회귀하기 위해 가지고는 신냉전체제가 오히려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동안 우리 정부가 펼쳐온 미중 사이의 균형 외교 전략을 한꺼번에 뒤집어버리는 이번 결정 때문에 한국이 치러야 할 대가는 매우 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미동맹이 어떻게 보면 북한만 상대하기도 버거운 상황인데 중국, 러시아라고 하는 특히 뭐 군사력에 있어서는 세계 2위, 3위의 어떤 강대국들과 한국의 적대국가 된다. 예, 우리한테는 최악의 시나리오인 거죠. 예, 최악의 시나리오인 거죠.
사드가 들어오면요, 동맹의 성격이 전환이 됩니다. 그러니까 북한을 억제하는 동맹에서 지역 동맹으로 전환이 됩니다. 더 복잡해지는 거고요.
그러니까 강대국 국제정치 우리가 소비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강대국 국제정치 소비해서 전쟁도 났죠. 분단도 됐죠. 그리고 식민지도 됐죠. 우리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강대국이 그렇게 해버렸어요.
한국은 지난 20여 년 동안 동북아 지역에서 비교적 균형 잡힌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정부의 사드 배치는 한국의 기존 전략을 근본에서부터 뒤흔드는 최악의 한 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함함대 사령관 정도의 문제가 아니더란 말이에요. 해군 참모총장이 통영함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최신의 구조 전문함을 대우조선소에서 완성을 지어서 인수만 하면 되는 상태였습니다. 아직까지 소유는 대우조선이지만 발주한 사람은 방위사업청이고 해군 참모총장이 써야 되니까 3자 간의 합의서를 씁니다. 당일날 4월 16일 명령을 내렸는데 누군가 차단을 합니다. 못 가게 합니다. 또 명령을 내렸는데 또 차단합니다. 그때 저는 해군 참모총장이 소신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 번 명령을 내렸는데 차단했을 때는 자기가 거역하지 못하는 집단이나 세력이나 누군가가 차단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한 번 더 명령을 내린 것은 대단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또 차단을 합니다. 누가 차단했을까요? 합참의장, 국방장관, 대통령? 대통령은 아닐 것 같아요. 차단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죠? 정보를 주는 사람이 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 사건은, 사고가 아닌 사건은 최종적으로 누구가 이득을 보는가를 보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죠? 그 사건을 통해서. 그러면 혹자들은 그럽니다. 이걸로 인해서 박근혜가 득을 본 게 뭐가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고 보면은 그냥 사고처럼 보입니다. 천만의 말씀이요. 그 당시에 있었던 조작을 조작으로 막고 또 조작을 하고 간첩을 만들고 심지어 종이 비행기까지 만들어가지고 조작까지 했다가 망신 망신 해체 위기까지 달려가던 모든 것이 지금은 사라져버렸지 않습니까? 사라져버렸죠. 그 집단은 대통령은 안중에 없을 겁니다. 치마사장은 안중에 없을 겁니다. 그죠? 왜요? 바꾸면 되니까. 바꾸면 되니까. 완벽한 시스템 있잖아요. 개표 조작할 수 있는 완벽한 시스템 있지 않습니까? 응? 박근혜 표 안에서 문재인 표가 나오는 거 사진이 영투또렷하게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를 의심하실 수가 있습니까?
누가 보냈어? 우릴 죽이라고.
나 끝까지 갑니다.
알려줘야지. 우린 계속 싸우고 있다고.